예, 부산 동광치과기공소에서 듀오브릿지 한 케이스하고 깎아서 하는 보철 하나하고 또 설명드릴 거 있어서 또 듀오브릿지 진행하고 있는 케이스 한 케이스, 이렇게 총 3케이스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면은 아이고, 치아가 여기서까지 상당히 길죠. 예, 뿌리가 노출이 좀 많이 됐습니다. 사실 이렇게 실한 치아는 아닙니다. 이렇게 노출이 많이 됐고, 치아가 이렇게 긴다는 것은 치아가 원래 긴 것도 있지만은 지금 노출이 많이 됐다는 겁니다. 많이 됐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환자를 만약에 깎아서 한다 그러면은 지금 노출이 됐기 때문에 100% 신경치료 들어가야 되고 삭제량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근데 뭐 발치는 차기는 지금 당장 이르고 아깝고 쓸 때까지 쓰고 해서 듀오브릿지가 들어왔습니다. 자, 귀약한 게 이런 케이스입니다. 자, 치아가 이런 부분은 이렇게 가지런하지 못합니다. 상악도 가지런하지 못한데 상악이 이 정도면 하악은 굉장할 겁니다. 했을 겁니다. 자, 이게 지금 4개가 빠졌어요. 4개가. 근데 4개가 빠진 공간치고는 상당히 좁아요. 그래서 저희들은 3개로 제작을 했습니다. 판이, 이게 빠진 치아를 3개를 형성인 겁니다. 자, 듀오브릿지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고 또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삭제 거의 없이 브릿지를 완성했던 케이스입니다. 자, 공간이 4개가 빠졌지만 3개만 집어넣었습니다. 참 이런 경우 환자분들도 4개가 빠졌지만은 3개가 들어갔고 요거까지 포함해서 총 5개니까 치과에서 지불할 때 5개 값만 지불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만약에 그렇게 받는 원장님이 계시면 어필을 하세요. 제가 오늘은 힌트를 하나 드렸습니다. 자, 그런 것도 각설하고, 자, 보면은 이런 거 보면은 저희들이 그냥 이렇게 앞뒤로 붙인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들 곳곳에 저희들 노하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서 100% 저희들 다 설명드리기는 좀 그렇고, 자, 이래 보면은 약간의 그루브 옆으로 줬죠. 지금 현존하고 있는 보철물이 옆으로 이렇게 그루브를 줘서 브릿지, 이렇게 보철물을 만드는 경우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들 거 옆으로 들어가는 방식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게 되면은 이렇게 금속이 커버합니다. 금속이 커버합니다. 자, 이렇게 옆으로 들어갔을 때 밑으로 꺼지는 역할, 위로 빠지는 역할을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옆으로 그루브를 주게 되면은 그게 커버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 나머지 뒤에 저희들 들어가는 방향도 각도가 따라서 상당하게 저희들 노하우가 있는데 그런 디테일한 부분은 여기서 설명드리기는 좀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들만이 그냥 앞뒤로 붙인, 단순하게 붙이는 경우가 아니라는 거, 저희들만이 노하우가 있다는 거 설명을 드리고 전치부 보셨습니다. 자, 이 경우는 깎았습니다. 깎아쓰는 보철도 자, 비교를 해보시라고 보여드립니다. 자, 이 치아가 이만했을 거예요. 근데 요만하게 얇게 깎아야 됩니다. 이것도 꽤나 컸을 건데 3분의 1 이상은 깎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씌워서 폭 씌우는 게 일반적인 우리가 full crown, full로 씌우는 브릿지입니다. 이거하고 이건 많이 깎았죠. 이 깎았던 케이스, 이거는 거의 안 깎고 하는 보철 기법, 요 케이스. 자, 이 케이스 두 개. 자, 교합도 한번 물려볼게요. 자, 요렇게 관계였습니다. 자, 요렇게. 자, 오늘은 예고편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자, 이 치아가 지금 듀오 브릿지 진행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나중에 이 작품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치아가 하나 빠졌죠. 시간이 꽤 됐습니다. 그래서 치아는 이쪽 앞으로 가고 이 치아는 뒤로 가서 이 치아가 지금 상당히 좁아요. 이만한 크기가 지금 빠졌거든요. 이만한 크기가 지금 빠진 상태인데 이게 좁아지고 좁아져서 이만큼 좁습니다. 근데 과연 여기 임플란트를 심는다. 자, 상상을 해보세요. 이게 심는다. 그렇게 녹록지가 않을 겁니다. 자, 이렇게 심으면은 보철이 완성한다 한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공간이 확 다 떠버립니다. 메꿀 수가 없습니다. 임플란트 보철에서는 도저히 메꿀 수는 없습니다. 위로 들어가는 방식이니까 그렇죠. 근데 저희들 거는 옆으로 들어갑니다. 옆으로 들어가서 밖에서 들어가는 그거는 지금 작업간에 있습니다. 이 작업을 완성을 하게 되면은 영상을 찍겠습니다. 이래 보시면은 옆으로 들어가면 요 abrasion, 요 잇몸 파인 거 있잖아요. 이것까지 전부 다 커버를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저희들 챙겨 놓으시면은, 저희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은 이 영상을 꼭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좁은 경우도 듀오 브릿지는 가능하다. 임플란트보다는 이게 저 나름대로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거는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파칼부는 이번 주 안에 2, 3일 안에 이 영상을 가지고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자, 오늘 부산 동광치과기공소에서 듀오브릿지 난케이스 예고편 하나 찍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